다음 달 18일에 치러지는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꼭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방대 생존 전략을 들어보는 연속 대담 순서. 지난주 창원대와 경상대, 경남대에 이어서 오늘 마지막 순서로 인제대학교 전민현 총장에게 생존 전략 들어보겠습니다. 총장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2024년엔 신입생 10만 명이 줄어들 거다라는 예상이 나오는 가운데서요. 지방대, 특히 지방 사립대의 신입생 충원율, 또 재학생 충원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데 인제대만의 생존 전략은 어떻습니까?
예, 저희 대학도 다른 대학과 마찬가지로 작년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네.
예, 그러나 작년 1년간 우리가 준비를 철저히 했고 그 덕분에 올해 수시 지원율은 소폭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예. 네.
예, 그러나 결국은 그 지방 사립대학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면은 결국은 재정 문제와 또는 그 신입생 또는 재학생 충원이라고 하겠는데요.
네. 예.
저희는 재정 문제에 있어서는 그 백병원 재단이라는 튼튼한 재단에서 매년 그 상당한 그 적립금을 보내주시기 때문에 재정 문제는 현재로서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수험생이나 또는 학부모님께서는 걱정 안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또 가장 중요한 건 결국 교육 부분에 있어서 학생들에게 희망을 주는 교육을 우리가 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교육 계획을 현재 박차게 아주 가열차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학생들이 들어왔을 때, 아, 여기서 내가 이런 교육을 받으면 나중에 졸업 후에 내 희망이 보이는구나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우리가 하도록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네. 백병원 재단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역시 전국에 5개 병원을 운영 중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연계열의 쏠림이 있느냐, 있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고요.
네네.
올해 약대 학부 선발에도 보면 의대 경쟁률이 3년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럼 인제대만의 특화 분야다 하면 의학 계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예, 일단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전통적으로 의과대학이 강하고 또 약대나 또는 간호대 또 보건의료융합대 같은 어떤 그 보건의료 쪽에 강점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요.
네.
저희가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해서 작년에 AI 융합대학을 신설한 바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도록 하고요. 또 공과대학도 우리가 투자를 게을리하지 않고 해서 최근에 아주 좋은 그 산자부에서 실시하는 AI 로봇 기반 인간기계 협업 전문인 양성 사업도 선정되는 등 실제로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을 익힐 수 있는 그런 공학교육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비단 의료 계열뿐만 아니라 공학이라든가 인문사회 계열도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네, 신입생 모시기가 지방대만의 이제 과제가 됐는데요. 인제대만의 이 신입생들을 향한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뭐 비슷한 얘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최근 통계를 보면은 부산 경남 지역 사립대 중에서 2020학년도 학생 1인당 교육비 투자 1위를 저희 대학이 차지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만큼 학생들을 위한 교육 투자를 진짜 아끼고 있지 않다 해서 1인당 평균 장학금이 약 333만 원에 달할 정도로 상당히 큰 장학금을 저희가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백병원 재단에서의 전입금이 크고 하다 보니까 이 비단 그 법정 전입금뿐 아니라 경상비 전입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결국은 교육에 투자가 되고 해서 우리가 가장 큰 성과는 2020년도에 우리 대학의 유지 취업률이 80%를 달성을 했습니다.
네. 예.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처음에 취업한 아이가 꾸준히 1년 동안 그 회사를 떠나지 않고 있는 취업률이 되겠습니다.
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 아이들의 취업이 상당히 퀄리티 있는 질 좋은 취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결국은 우리의 투자가 교육에 나타나서 그것이 질 좋은 취업과 연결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전국의 대학이 주목했던 교육부의 3주기 대학 기본 역량 진단에서 인제대학교가 일반 재정 지원 대학으로 선정이 됐어요.
네.
어떤 지원을 받게 됩니까?
예, 저희가 알기로는 향후 3년간 연 40억씩 해서 한 120억 정도를 지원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지원을 받게 되면 기존에 우리가 중장기 발전 계획을 세우고 교육 혁신이라든가 교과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새롭게 혁신해서 하고 있거든요.
네.
거기에 더해서 우리의 중장기 프로그램을 좀 더 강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되리라고 보고 있고요.
예.
이것은 결국 신입생이나 우리 대학에 재학 중인 재학생들에게 고스란히 교육 효과로 돌아가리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산학 협력을 통한 경쟁력 강화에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다고 알고 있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우리 대학이 2010년대 소위 프라임 사업이라고 불리는 그 교육부의 산업연계 교육 활성화 선도대학에 선정이 돼서 약 3년간 400억 정도 지원받은 바 있고요.
네. 예.
또 소위 그 링크 플러스 사업이라고 불리는 그 산학협력 선도대학 사업이 있습니다.
네.
거기도 현재 우리가 사업을 수행 중에 있어서 연 40억씩 매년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역 산학연관이 연합하는 그런 네트워크 체계를 구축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게 되면서 결국 학생들이 어떤 형태로든지 기업이라든가 연구소 등등에 가서 현장 실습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걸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결국 이것도 또한 우리가 이번에 상당히 중요한 사업을 수치를 했는데요.
예.
뭐냐면 그 과기정통부에서 하는 그 오픈랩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 오픈랩 사업이 뭐냐면 과거에는 그냥 특허를 우리 산학협력단을 통해서 특허를 판매하게 되면은 그냥 기업의 기술 이전하고 끝내거든요.
예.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 사업은 뭐냐면 기술 이전뿐만 아니라 사람까지 이전해주는, 예를 들어서 어떤 교수님이나 실험실에서 특허가 나고 기술 이전이 됐잖아요.
네. 네.
그럼 그것을 수행한 대학원생이 있지 않습니까?
네.
학부생도 있고 그 아이까지 같이 그 기업으로 가서 기술 이전을 좀 더 빠르고 정확하고 신속하게 해서 기업이 얼른 새로운 분야를 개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래서 실험실 기술이 그 기업으로 바로 연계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고요.
예. 그렇군요. 네. 동시에 또 취업이랑도 연계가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업이 전국 6개 대학에 선정이 됐는데 지방 사립대학은 유일하게 우리 대학에 선정이 됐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그건 무슨 뜻이냐면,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그건 무슨 뜻이냐면 우리 대학 교수님들의 수준이 정말 좋다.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결국은 학생들의 질 좋은 취업으로 연결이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좀 짧게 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지역과 관련해서 바이오 산업의 메카로 만들겠다는 계획.
예.
예, 끝으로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 요게 이제 강소연구개발 특구가 우리 선정이 됐는데요.
네.
이 사업도 연 70억씩 우리가 한 5년간 350억 지원을 받는 사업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 사실은 김해 지역은 알다시피 전통적으로 소부장 기업들이 많습니다.
예.
그 대부분 중소기업이고, 이것을 업태를 좀 바꿔주고 새로운 업종을 좀 우리 김해 지역에 들어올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선정한 것이 의료기기 의생명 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미 기업이 우리 대학에 지원을 해서 약 새롭게 226개 기업이 들어왔고요.
네. 네.
아주 연구소 기업으로 이미 23개가 벌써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럼 결국은 학생들의 질 좋은 취업으로 연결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지역에서 필요한 인재를 키우고 또 지역의 산업을 이끄는 대학으로 또 계속 해주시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네, 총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